묵점 기세춘 선생님과 함께하는 묵자입니다. 동양의 유물론, 천기론. 공자가 활동하던 춘추시대는 천신 외의 지신과 산천신, 곡신과 조상신을 섬기던 신국시대였다. 그런데도 논어 글들 읽어보면 공자는 신불가지론을 펴고 있다. 이러한 현상은 당시 전란으로 천자의 권위와 함께 신의 받았을 것이라는 추측하게 된다. 사실 소박한 유물론은 공자 이전에 널리 퍼져있었다. 서주의 말에 이르자 세상이 어지러지면서 천재의 의문을 품기 시작한 때로부터 유물론이 부상했고 춘추시대의 천명론을 위협할 정도로 관민에 널리 유포됐던 것이다. 기원전 780년에 경기지방에 지진이 일어났는데 주나라 대부 백양보는 양기가 올바른 자리를 잃고 음기에 눌린 탓이라고 설명했고 국어 주거 3 기원전 644년에 송나라에서 5개의 운석이 떨어졌는데 이에 대해서 대부 숙풍은 신의 진노가 아니라 음양 조화의 자연현상뿐이라고 설명했다. 좌전 희공. 이는 음양론이 지배계급에도 널리 유포되고 있었음을 말해주고 있다. 대체로 우리는 유물론이고 서양론이고 마르크스를 연상하지만 그렇지 않다. 고대로부터 기존 체제를 부정하는 개혁론자들이 나와서 대체로 유물론적인 경향이 있는 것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마찬가지였다. 왕권 신수설을 부정하기 위해서는 신을 부정하거나 그 신이 민중 희망의 신이 되어야 한다고 되기 때문이다. 춘추전국시대는 왕권 천명론을 분입하면서 범법을 주장한 패도주의자들은 대부분 유물론적이었다. 그리고 이러한 소박한 유물론은 천지와 인간을 설명하는 이론을 발전해왔다. 특히 관자는 인류 최초의 철학자로 불리는 그리스의 탈레스보다 100년이 앞서서 만물의 본원은 천재가 아니라 물이라고 주장했으며 천지의 근원은 기라고 말했다. 이처럼 천은 인격신이 아니라 음양조화에 불과하다는 생각을 천기론이라고 한다. 천인분이설이란 이상 설명한 전기론의 영향을 받았지만 유물론처럼 신을 부인하지 않고 다만 신이 있다고 해도 인간의 역사에 관여하지 않는다는 주장을 말한다. 이는 유신론과 유물론을 절충한 것으로 보인다. 초독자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러한 경향은 인본주의를 촉발하고 유교의 천재신앙에 대한 종교개혁의 동력으로 작용한다. 유교 교리로 굳어진 동중서의 천인감응설은 공맹의 천명론을 근거로 한 것이지만 그의 종교적인 유학이 민간신앙으로 득세하면 할수록 공자의 경학에 누르고 미신화되는 경향으로 흐른다. 이에 혁신적인 유가들은 유학을 억누르고 경학을 복원시키면서 천인분이설을 수용하면서 천의 주제성을 거부하고 역사의 주인은 인간이라고 주장한 것이다. 천인분이설의 시조는 정나라 때 자산이다. 일찍이 자산은 천도는 멀고 인도는 가까운 것이며 소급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다. 이것은 천명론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것으로 유물론적인 천기론의 영향을 받은 신관이라고 할 수 있다. 좌전 희공. 진나라 희공이 진나라에서 볼모를 쓸 때 한탄했다. 선왕께서 사소한 점괘를 따랐더라면 내 신세가 이 지경이 되지 않을 것이다. 한간이 모시고 있다 말했다. 거북점을 상으로 나타내고 주역점을 수로 나타냅니다.
상이 있고 상이 번성하니 수가 생겼습니다. 선대 패덕이 얼마나 많은데 점결을 따랐던들 무슨 이익이 있었겠습니까? 시경에서 이르기를 민중의 제약은 하늘에서 내린 것이 아니고 앞에서 알랑거리는 뒤에서 증오하는 귀인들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정나라 자산이 말했다. 천도는 멀고 인도는 가까운 것이며 소급하는 것이 아니다. 어찌 그것을 아는가? 거북이를 구워서 천도를 안다고 하지만 이 역시 말이 맞다 보면 혹시 맞을 때도 있지 않느냐? 관자와 자산에 의해서 장자와 순자도 천의 인격성을 제거하고 천을 자연으로 해석했다. 따라서 이들은 천을 주제의 신으로 보지 않으며 따라서 천인 감응설을 부인한다. 즉 천은 자연법칙일 뿐 역사에 관여하지 않는다고 본 것이다. 하늘은 사사로이 덮어주지 않고 땅은 사사로이 실어주지 않는다. 천지가 어찌 사사로이 나를 가난하게 하겠는가? 순자 천론. 하늘은 사람이 추위를 싫어한다고 겨울을 두지 않으며 땅이 사람을 먼 곳이라 싫어해서 넓이를 주지도 않는다. 하늘은 변함없는 도를 운행하고 땅은 변함없는 도리를 행하고 군자는 변함없이 그것을 체현할 뿐이다. 하늘의 운행은 상도가 있을 뿐 요임금을 존속케 하고 거랑을 멸망케 하지 않는다. 상도에 따라서 다스리며 흥하고 상도를 어지럽히면 흉하다. 산업을 힘쓰고 소비를 절감하면 하늘도 가난하게 할 수가 없고 배반하지 않으면 하늘도 재앙을 내릴 수 없다. 그러므로 천인의 각각의 분수를 밝히면 지인이라고 하셨다. 기우제를 지내면 비가 오는 것은 무슨 까닭인가? 아무런 까닭이 없다. 기우제를 지내지 않고 비가 오는 것과 같다. 일식 월식을 하면은 회복되기를 빌고 가뭄이 들면 기우제를 지내듯이 점친 연후에 큰 일을 결정하는 것은 그것으로 해결된다고 생각해서가 아니라 문화로 꾸미는 것뿐이다. 그러므로 군자는 그것들을 문화로 생각하고 백성들은 귀신의 신통력이라 생각한다. 신본에서 인본으로 관자와 순자의 천인 분이설은 전승되어서 당대는 천인은 서로 미치지 않는다는 천인 불상예설을 주장한 유종원과 천의 직능은 인이 할 수 없고 인의 직능을 천이 할 수 없다는 천인 상응설을 주장한 유석으로 계승된다. 이런 천인 분이설은 훗날 신본주의를 후퇴시키고 인본주의를 강화하는 동력으로 작용한다. 그러나 이보다 앞서서 인본주의를 유물론의 대두와 함께 제기된 문제였다. 기원전 706년 수나라 명친 개량은 백성은 신의 주인이라고 주장한 바가 있다. 기원전 662년에 주나라 태사은은 민을 따르면 나라가 흥하고 신을 따르면 나라가 망한다고 했다. 이외에도 시경의 기록을 보면 요순 때나 주초 때에도 경신을 하면서도 인간 정심을 쓰면 알 수 있다. 이처럼 공자 이전에서부터는 제사는 이미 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백성을 위한 것이 되어 있다. 이러한 유물론적 경향을 천명론에 종합시킨 것이 바로 공자의 제정이었다. 하나님이 총명하면 우리 백성들이 총명하기 때문이고 하나님이 밝고 두려운 것은 백성이 밝고 두려운 것이다. 하나님은 상하를 두루 살피시니 공경하라. 땅을 가진 자들이여. 좌전 환공 6년 개량이 먼저 말했다. 도는 민에게 충실하고 신에게 신실한 것을 말합니다. 윗사람이 백성을 이롭게 하려고 고심하는 것이 충이고 제관과 점관이 바르게 말하는 것이 신입니다. 그런데 지금 민은 굶주리는데 군주는 욕심만 채우려고 하고 축관과 제관은 거짓으로 제사를 올리니 소신은 그것이 옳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군주가 말했다.
희생물은 완전하고 살쪘으며 제법은 풍성한데 무엇 때문에 믿지 않는 것이오. 계량이 말했다. 무릇 민중은 신의 주인입니다. 그러므로 성인이 먼저 민중을 고르게 살게 한 다음에 신에게 치성을 드린 것입니다. 신이 내려와서 신이란 땅에 머문 지가 6개월이었다. 객나라 군주가 태죽 은과 대종구와 태사은을 시켜서 제사를 올리고 토지를 내려준다는 신탁을 받았다. 태사은이 물러났습니다. 객나라는 흥할 것이다. 내가 들은 바로는 나라가 흥하려면 민중에 듣고 망하려면 신에게 된다고 하시니 신은 총명하고 정직하면서 한결같으니 사람의 의지에서 행한다. 객나라는 너무 덕이 박한데 어찌 땅을 얻을 수가 있겠는가. 묵자의 하느님 이상 살펴봤던 것처럼 하느님 신앙은 고대 동서양의 공통된 문화현상을 알 수가 있다. 그러므로 묵자 하느님 신앙이 특별히 중국의 독단적인 현상은 아니다. 그렇지만 그 내용에 있어서는 현저히 다른 모습인 것을 유념해야 된다. 특이한 것은 요순과 공자의 하느님은 그리스 신들이나 유대족의 야훼와 전혀 다른 모습인데 묵자의 하느님은 조선의 하느님이라 예수의 하느님과 너무나 닮은 모습이라서 놀라지 않을 수가 없다. 우린 이 점을 유의해야 하면서 묵자의 하느님에 대해서 말을 읽어야 된다. 묵자가 송나라 대부 아닙니까? 네, 송나라는 어느 나라가 망했어요? 은나라죠. 은나라는 동이족에서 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인 거죠. 딱 그거 보면은 공자랑 비슷하죠. 공나라 그 공자 조상 공보가가 5대인가 6대인가 조상이 그 송나라에서 망명 온 사람 아닙니까? 송나라는 은나라니까 또 은나라는 동이족. 그러니까 공자가 그 동이족 사람이란 게 말이 맞죠. 예. 이 점에서 묵자의 하느님은 기독교와 같다. 조물주와 피조물의 관계는 하나님을 시조로 믿는 혈연관계 달리 절대적인 상하관계다. 그러므로 인간을 하나님을 경배하고 복종해야 된다. 다만 묵자는 보답해야 한다고 말할 뿐 복종과 경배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기독교의 신관과는 다르다. 묵자 법이 천하의 크고 작은 모든 나라는 모두 하나님의 거울이다. 사람은 어린이나 어른이나 귀하거나 천하거나 모두 똑같은 하나님의 신하다. 지금 하늘은 천하를 평등하게 아울러 그들을 사랑하고 만물을 서로 서로에게 자라게 하고 이롭게 하고 있다. 털끝 하나라도 하늘이 하심은 아닌 것이 없으며 백성들은 그것을 얻어서 이롭게 하는 것인즉 참으로 크다고 할 수 있다. 그런데도 유독 하느님께 보답할 줄 모르니 그것이 어질지 않고 상서로운 일인지 못한 일인지를 모르고 있다. 기독교 야훼는 원래 유일 최고의 하느님이고 이스라엘 부족의 부족신이었다. 그러므로 야훼는 자기 후손들에게 내 앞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고 자기만을 섬기라고 요구한다. 이는 학자들의 단일신이라고 한다. 만약 야훼가 묵자의 하느님과 같은 유일신이었다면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계명이 필요치 않을 것이다. 결국은 이게 뭡니까? 기독교 사상 자체가 유일신을 다신론에서 다신론적인 유신론인 거죠. 이걸 많은 신 자체를 어떻게 보면 인정을 했기 때문에. 그러나 유대인들이 기원전 6에서 8세기경 수메르의 유일신 문명권인 바빌론에서 유폐되었는 민족순환을 겪고 난 이후부터는 바빌론의 영향을 받아 이사야 등 선지자들을 야훼를 부족신에서 인류의 신으로 보편화되기 시작했다. 즉 야훼는 천주의 창조주이며 모든 인류와 역사의 심판자라고 가르치기 시작한 거다. 이사야, 아모스 1장.
이런 이사야 가르침과 묵자의 하느님의 영향을 받은 예수의 하느님은 유일신이 되었고 유일신이었으므로 질투의 신이 아니라 관대한 사랑의 신이 됐다. 그러나 이런 예수의 하느님이 로마로 귀화하면서 동양적인 요소가 탈각되고 본래의 배타적인 신으로 되돌아간다. 그래서 서양 하느님은 약탈자이며 무사인 그리스 신과 여기에 부족신이며 전쟁신인 야유가 결합돼서 분노와 질투의 신이 되었던 것이다. 그러나 묵자 하느님은 부족신인 요소가 전혀 없으며 또한 기독교의 신은 그리스적인 맞서 육체를 가진 신이었으나 묵자의 신은 육신을 갖지 않는다. 그러므로 묵자의 하느님은 인격은 섭리에 가깝다. 그래서 묵자는 역사 주체는 신이 아니고 인간 자신이라고 주장한 것이다. 즉 역사에 있어서는 하느님은 민중과 별도의 인격을 갖지 않고 민중의 뜻이 바로 하나님의 인격이다. 이 점은 한국의 서남동, 안병무, 문익환 목사 등의 민족신학의 출발점과 지평이 매우 흡사하다. 접하들이네요. 옛날 성인들 묵자 상현 성왕들이 잘 살펴서 어진 이를 찾아서 숭상하고 능한 이를 부려서 정치를 한 것은 하늘을 본받아 그렇게 한 것이다. 비록 하늘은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 귀한 자와 천한 자, 먼 자와 가까운 자, 측근 자와 소원한 자를 차별하지 않지만 어진 이는 들어 보이고 어질지 못한 이는 자는 억누르고 내친다. 묵자 천지중 하늘의 뜻은 큰 나라가 작은 나라를 공격하고 큰 가문이 작은 가문을 어지럽히고 강자가 약자를 겁탈하고 다수가 소수를 폭압하고 지혜로운 자가 어지러운 자를 속이고 귀한 자가 천한 자를 업신여긴 것을 바라지 않는다. 이것은 하늘이 원하지 않는 것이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서 하늘은 사람들에게 힘을 가진 자는 서로 도와주고 도리를 가진 자는 서로 가르쳐서 인도하고 재물을 가진 자는 서로 나눠주고 또한 윗사람은 힘써 다스리고 아랫사람은 힘써 일하기를 바란다. 강림하는 신 묵자 하느님은 자신의 뜻이 이 땅에 실현되길 바라기 때문에 자신의 뜻을 순종하는 자에게 상을 주고 자신의 뜻을 거역하는 자에게 벌을 내리는 것이 신이다. 이 점에서 기독교의 하느님과 기본적으로 동일하지만 약간 다른 점이 있다. 첫째, 묵자 하느님은 때가 되면 오면은 육신으로 부활해서 이 땅을 강림한 뒤 심판을 한다는 구도가 없다. 오직 오늘 이 땅 위에서 자신의 뜻인 겸의와 교리를 펴서 대동의 안생생 사회를 이룰 것을 민중에게 명령할 뿐이다. 그러므로 부족신처럼 자기의 부족과 자기를 믿는 자들 위해서 복을 내리고 적토를 심판하는 질투의 신이 아니므로 금기와 기복이 없다. 이처럼 묵자 하느님은 육신으로 강림하지 않고 뜻으로 강림함으로 하느님의 뜻을 이 땅에 펴는 임무는 민중의 몫이다. 다만 하느님은 민중의 뜻이므로 이 땅에 상벌을 시행하는 방법은 하느님의 뜻은 민중의 뜻에 따라서 민중과 민중의 귀신들은 상벌을 대신 시행할 뿐이다. 명귀. 그러므로 묵자 하느님은 역사의 주체가 아니었고 인간이 자신의 뜻으로 땅 위에 실천할 만큼 복을 내린다. 둘째, 상벌을 시작하는 시기에 있어서도 다르다. 묵자 하느님은 하느님의 뜻을 당장 실현하려고 하지만 예수의 하느님은 최후의 심판 때까지 기다린다. 묵자는 천당을 예비하지 않고 이 땅 위에서 천국을 건설하지만 예수는 천당을 예비하고 심판의 때를 기다린다. 그러므로 묵자의 제자들은 행동으로 투쟁한 협객 집단이었고 예수의 제자들은 종말론과 심판의 때를 예비하여 인내하는 비밀 종교 집단이었다. 묵자 천지중 또 선왕의 책들에서는 하늘의 밝고 영원도를 훈두하시어 알게 하셨으니 이르기를 밝은 별이신 하느님 권세로 이 땅에 임하소서라고 했다.
오직 하느님의 뜻을 밝히고 순종하여 받들어 천하에 널리 편다면 이용후생은 풍족하며 백성들은 모두 따뜻한 옷을 입고 배부르게 먹으며 관리하고 안녕하여 근심이 없을 것이다. 사랑의 신 묵자 사상의 핵심은 겸애라고 할 수 있으며 이것은 하느님에게서 나온 것이다. 겸은 별과 반대로 별의 반대죠. 두루 평등하다는 것이다. 묵자는 유가들은 공자에는 노예나 노동의 평등을 인정한다. 그러므로 사회적 평등이 겸애와는 다르다고 강조한다. 그러므로 평등 공동체를 지향하는 묵자의 겸애는 효화충을 강조하지 않지만 공맹의 이는 가부장적인 가족 질서와 씨족의 가문 질서를 국가로 확대하려는 봉건제를 지향해서 효화충이 강조된다. 묵자는 겸애를 사회관계 속에서 이웃을 내 몸처럼, 남의 가족을 내 가족처럼, 남의 나라를 내 나라처럼 생각하고 이롭게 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그러므로 겸애는 마르크스가 공산사회에 소외되지 않는 인간을 말하는 유적 존재와 맥락을 같이 한다고 볼 수가 있다. 묵자 천지상 하늘은 고을과 인민을 보존해 주신데 어찌 그분의 소유인 사람을 사랑하지 않겠는가? 하늘이 사람을 평등하게 사랑하고 이롭게 해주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는가? 하느님은 사람을 두루 보존하고 두루 평등하게 먹여주기 때문이다. 묵자의 하느님은 정의의 근원이 되는 신이다. 정의는 부모와 학문과 천하로부터 나온다는 유가 주장과 정면으로 반대된다. 그래서 유가들은 묵가를 부모를 모르는 금수 같은 자들이라고 공격한다. 그런데 묵자가 말하는 의는 영구불변의 관념적인 도리가 아니라 민중의 이익이라고 말한다. 묵자가 말하는 정의는 민중과는 상관없이 미리 정해져 있는 신비한 것이 아니라 민중이 결정하는 민중의 이익이었다. 다시 말하면 하느님이 의의 근원이라고 말한 것은 하느님께서 민중의 뜻과 선택을 정의로서 제거한다는 뜻이다. 그래서 옛날 민중이 선출한 군주들은 하느님의 뜻을 따라서 하느님이 바란 대로 민중에게 이로운 것을 행하고 민중에게 해로운 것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왕이라고 칭송한다는 것이다. 묵자에게는 목숨보다 귀중한 것이 정의였으므로 자기를 죽여서 천하가 보존된다면 그것은 천하를 이롭게 할 것이라고 말했다. 즉, 맞다. 그런데 주의할 것은 성경에서 말씀과 묵자의 천지는 하늘의 뜻이죠. 다르다는 것이다. 신약성경 요한복음의 첫 구절은 태초에 말씀이 있었다. 이 말씀은 신과 함께 있었으니 이 말씀이 곧 신이라고 기록되어 있다. 여기서 로고스는 언어라는 뜻 이외에도 이성, 정의, 법칙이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다. 그러므로 성경에서 말씀, 이성 또는 관념적인 정의를 뜻하지만 묵자에서 하느님의 뜻은 경험적인 민중의 이익을 뜻한다. 저는 내 민중론도 별로 반대다. 촛불 시위라든지 이런 것들 선동당에게 당한 거 아닙니까? 프랑스 혁명, 동아, 예? 갑오농민전쟁 다 그거 아닙니까? 예. 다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해가지고 더 나쁜 사회가 이루어졌죠. 예. 그러니까 이거에서 웃긴 거죠. 묵자 천지중 하늘만이 고귀하고 하늘만이 지혜로울 뿐이다. 그러므로 의로움은 결국 하늘로부터 나오는 것이다. 묵자 천지상 하늘은 의로움을 버리고 불의를 싫어한다. 천하의 의로움을 얻으면 살고 의로움이 없으면 죽으며 의로움을 얻으면 부유하고 의로움이 없으면 가난하며 의로움을 얻으며 다스려 태평하고 의로움이 없으면 어지럽다. 이것이 내가 하늘의 의로움을 버리고 불의를 싫어한다는 것을 알게 된 까닭이다. 묵자 귀. 지금 그대에게 이르기를 고귀한 신분이 될 수 있는 관과 신발을 줄 것이니 대신 그대의 손발을 자르라고 하면 그대는 하겠는가? 반드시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사람의 신분이 아무리 고귀한들 하든 손발보다는 귀하지 않기 때문에. 또 이르기를 그대에게 천하를 줄 거니 그 대신 그대의 목숨을 버리라고 한다고 하면 하겠는가? 반드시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아무리 천하를 얻어서 임금이 되는 것이 귀하다 한들 제 목숨보다는 귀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말 한마디로 다투며 서로를 죽이는 것은 무엇 때문인가? 이것은 의로움이 사람의 목숨보다도 귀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천하만사의 의로움보다는 귀한 것이 없다고 말한 것이다. 유가들은 모든 법도의 근원이 천자에 있었지만 묵자에겐 법도의 근원은 천자가 아니라 하느님이며 그 하느님의 민중의 뜻으로 나타난다. 유가들은 군주, 성인, 부모를 일체이며 이 일체에게 충성심을 인정한다. 그러나 묵자에게 민중의 뜻인 하느님 외에도 군주, 계급, 성인 등 그 어떤 것도 총체성을 인정하지 않았다. 묵자에게서 하느님을 말할 때 상제 혹은 천제라고 쓰기보다 항상 천지로 표기하는 경우가 많았으며 하늘의 뜻이죠. 천 또는 천지를 포기할 때도 그 의미는 천지의 뜻으로 사용되고 있다. 이것은 묵자가 하느님을 인민의 뜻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이다. 또한 이런 묵자 인식의 틀은 자연의 생멸이나 인간의 곧 정의의 충돌을 모순으로 보지 않고 있다. 그러므로 묵자의 신들은 서양처럼 악마와 천사가 따로 없다. 조상귀신과 산천귀신이 한을 풀지 못해서 신이 되지 못한 것이 귀일 뿐 귀는 악마가 아니며 한을 풀면 곧 천사와 같은 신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묵자에게 악마와 천사는 하나일 뿐이므로 영원한 선과 악의 모순이 있을 수가 없으며 또한 서양적 사고의 틀인 정반합의 변증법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의 가치로는 관념적이 아니라 경험론적이며 또한 동양 귀신론을 기초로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모순과 대립 또는 그것의 지향이란 단선적인 것이 아니라 상보상생의 순환적인 원리를 기초로 하는 실천적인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다. 묵자 법이 그러므로 부모와 스승인 군주는 다스린 법으로 삼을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러면 무엇으로 다스리는 법도로 삼아야 옳은가? 그래서 이르기를 하나님을 법도로 삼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하느님의 도는 넓고 사사로움이 없으며 베품은 크지만 덕이라고 자랑하지 않고 밝음은 영원하며 쇠함이 없다. 그러므로 성왕은 하늘을 법도로 삼았다. 그래서 하늘이 바라면 그것을 하고 하늘이 바라지 않으면 금지했다. 묵자가 말했다. 내가 하늘의 뜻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비유컨대 바퀴 만든 사람이 그림체를 가지고 있고 목수가 국자를 가지고 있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묵자가 하늘의 뜻을 품고 있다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은 이로는 천하왕공대인의 법과 정치를 판단하고 아래로는 천하인민의 학문과 담론을 헤아릴 수가 있다는 것이다.
민중의 신, 이 점에서 묵자의 하느님은 예수의 하느님과 전범이다. 묵자의 하느님의 뜻은 평등을 이 땅에 실현하는 것은 의로운 정치라고, 이러한 정의 정치는 억눌리고 가난한 자들, 즉 소국, 약자, 소수, 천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 가난한 사람, 힘없는 늙은이, 어린이와 고아 등 소외된 민족을 해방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특히 묵자는 노예와 도적까지도 평등하게 사랑했다. 묵자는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위해서 난리 저물어 가는데도 오던 길을 다시 돌아가는 선한 목자였으며, 그의 사랑은 집을 나가서 어디론가 떠도는 자식에 대한 사랑은 결코 버리지 못하는 부모의 마음입니다. 특히 묵자가 평생 동안 목숨을 걸고 반전운동을 한 것은 전쟁이야말로 패배한 소국 인민들을 노예로 삼는 제도였기 때문이며, 인민의 생명을 앗아가고 재물을 강탈한 제도였기 때문이며, 지배자들이 자신을 압제와 수탈을 유지하는 확대하는 제도에 있었기 때문에 그는 반전운동을 민중행동 해방운동의 고리로 여겼던 것이다. 묵자 천지중, 하늘의 뜻은 큰 나라가 작은 나라를 공격하고 큰 가문이 작은 가문을 어지럽히고 강자가 약자를 겁탈하고 다수가 소수를 폭압하고 지혜로운 자가 어리석은 자를 속이고 귀한 자가 천한 자를 업신여기는 것을 바라지 않는다. 이것은 하늘이 원하지 않는 것이다. 여기에 더 나아가서 하늘은 사람들에게 힘을 가진 자는 서로 도와주고 도리를 가진 자는 서로 가르쳐 인도하고 재물을 가진 자는 서로 나누기를 바라는 것이다. 성인은 재물을 자기 집에 저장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사유를 비난한다. 사재를 저장하는 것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지만 자기와 인민을 동시에 사랑하는 것은 아니다. 자신을 감추어두려는 소유력을 줄이지 않으면 아무리 도둑질을 줄이려고 해도 줄일 방법이 없다. 노예의 이로움을 고려하지 않고 남자 노예를 사랑했다면 진정한 애인이며 여자 노예를 사랑했다면 진정한 애인이다. 묵자는 노예에 대한 사랑을 버려서 천하가 이루어진다고 해도 그 사랑을 버릴 수가 없었던 것이다. 그가 있는 곳을 몰라도 그를 사랑하는 것은 방해하지 못한다. 잃어버린 아이를 사랑하는 것에서 말하는 것이다. 해방의 신, 묵자의 하느님은 인간을 자신의 종으로 삼지 않았다. 하느님의 뜻이 민중의 뜻이었으므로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려면 인간을 소외로부터 해방해야 된다. 그러므로 하느님이 자신이 말하는 민중의 해방을 위해서 인간 스스로 자기 목숨을 바쳐서 투쟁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다. 그래야만 하느님도 인간의 요구를 들어주신다. 이처럼 묵자에게는 기독교와 달리 메시아가 없으므로 민중 스스로 메시아가 되어야 된다. 거듭 지적한 바와 같이 예수의 의는 하느님이 정한 영원불멸의 관념론적인 로고스였으나 묵자가 말하는 의는 민중의 사회, 경제, 정치적인 이익이었던 것이다. 예수는 신 중심이었지만 묵자는 인간 중심이다. 묵자가 민중의 이익은 하나님 뜻이므로 목숨을 바쳐서 투쟁하라는 강렬한 메시지였다. 당시 이러한 묵자의 언행은 봉건제도에 반기를 드는 것이었으므로 목숨이 위태로운 혁명적인 것이었다. 그래서 묵자가 이르기를 차별은 그른 것이요 평등은 옳은 것이라고 한 것은 이러한 도리에 나온 것이다. 이로써 귀 밝은 장님과 귀 밝은 귀머거리가 협동하면 장님도 볼 수 있고 귀머거리도 들을 수 있으며 팔 없는 사람과 다리 없는 사람이 협동하면 모든 동작을 온전하게 할 수 있을 것이다. 평등 사상이 있음에도 처자가 없는 늙은이도 부양받을 수 있다. 하늘은 의로움을 바라고 불의를 싫어한다. 그래서 천하가 보존됐다고 해도 살인 천하를 이롭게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없다. 그러나 자신을 죽여서 천하가 보존됐다면 자기를 죽인 것은 천하를 이롭게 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다. 평등의 신, 겸애의 겸은 천하에 두루 펴진다는 보편성의 뜻과 사회적 평등이라는 뜻이 함축된 개념이다. 묵자는 자신의 사상을 한마디로 요약해서 천하무인, 천하에 남이 없다고 했다. 이는 겸의 다른 표현이다. 그러나 부모와 자식이 평등하다는 묵자의 말을 유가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맹자는 묵가를 부모를 모르는 금수와 같은 자들이라고 공격한 것이다. 묵자의 평등 사상은 사람 누구나 하느님의 백성이므로 천하 만민을 평등하게 사랑하고 차별을 반대한다는 하느님 사상을 기초로 한다. 이에 따라서 묵자는 서양의 처음 주장했다. 또한 묵자는 국가 목적에 대해서 소극적으로 불의한 자가 세도를 부리거나 부귀를 누리지 못하도록 억제해야 하는 것이며 적극적으로 노동자, 농민, 장사 등 누구나 유능하면 왕후장상으로 선출될 수 있는 평등을 실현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하늘의 뜻을 순종하려는 자는 두루 평등하고 하늘의 뜻을 배반하는 자는 차별한다. 평등을 도로서 하는 것은 의로운 정치요 차별을 도로 하는 것은 폭력의 정치다. 묵자 겸애하 평등하게 아우르는 임금은 말할 것이다. 내가 듣건대 천하의 밝은 이름이 되면 반드시 만백성의 몸을 먼저 생각하고 뒤에 제 몸을 생각해야 된다. 그렇게 한 연후에 천하의 명군이라고 할 수 있다. 이들은 물러나서 백성을 돌보기를 굶주리면 먹여주고 헐벗으면 입혀주고 병이 나면 보살펴주고 죽으면 장례를 치러줄 것이다. 그러면 두 임금 중에서 누구를 선택하고 누구를 따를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다. 비록 평등주의를 비난했을지라도 반드시 평등주의 임금을 선택하는 것이 옳을 것이다. 평화신, 묵자의 하느님은 모세의 야훼처럼 전쟁의 신이 아니고 오히려 전쟁을 반대하고 평화를 바라는 자유로운 신이다. 이 점에서는 서양 기독교와는 다르다. 그러므로 묵자는 한 사람의 목숨을 죽여서 천하가 보존된다고 해도 그 살인은 정의가 될 수 없다고 주장하면서 전쟁을 반대하고 목숨을 걸고 조직적, 집단적으로 침략전쟁 반대 운동을 전개한 반전 평화주의였다. 그러나 예수는 제도적 전쟁에 대해서 태도가 분명하지 않다. 예수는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칼을 쓰는 자는 칼로 망하리라 등 묵자의 말 그대로 인용하면서도 내적인 부정 흠결 남의 나라처럼 모르지 하면서 제도적 전쟁에 대해서는 침묵했다. 예수가처럼 야유를 단절하지 못함으로써 기독교의 역사는 남의 나라를 침략하거나 민중을 억압하는 전쟁의 역사가 됐으며 그리스도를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상속받은 땅을 위해서 거룩한 땅을 위해서 목숨을 잃는 자는 지옥의 고통을 받지 않고 천당의 낙원 올라가 빛나는 면류관을 얻어서 영원한 안식, 영원한 생명, 영원한 행복을 얻게 될 거라는 살인 면죄부를 파는 거룩한 전쟁의 역사였다. 급기야 로마와 서양화된 기독교는 예수를 전쟁의 지휘관, 과연 전쟁이 하늘을 이롭게 하는 것인가? 대저 하느님이 백성을 취하여 하느님의 도움을 진공하고 하느님의 백성을 찔러 죽이는 것은 반드시 하느님의 이익에 맞지 않다. 아니면 인민에게 이로운 것인가? 대저 사람을 죽이는 것이 사람에게 이롭다는 것은 야박하다. 또 전쟁의 낭비를 계산해보면 이것이야말로 삶의 근본을 해치는 것으로 천하 인민의 재물과 이용을 고갈시킴이 다 셀 수조차 없다. 그러므로 전쟁은 인민의 이익에 맞지 않는 것이다.
것으로 어찌 인륜의 도리에 어긋난 짓이 아니겠는가. 인간을 하게 하는 신. 묵자는 고대 사상가 중 유일하게 인간만이 노동을 하는 동물임을 발견했다. 이것은 혁명적인 발견이었으며, 아니죠. 개미도 버섯 재배해가지고 농사짓는 개미가 있지 않습니까? 꿀벌도 노동하고. 예. 인간은 자주적 존재라는 선이다. 이 기세춘이 약간 좌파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이것은 노동을 할 수 없는 동물은 하나님이 직접 주재하는 것이므로 역사의 주체가 될 수가 없으나 하나님으로부터 노동의 특권을 부여받은 인간은 자유의지가 주어졌으므로 역사의 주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뜻한다. 그러므로 묵자는 천명론 내지는 운명론을 비난한다. 인간은 자기 운명의 주인이며 민중은 역사의 주인이다. 그러므로 인간의 운명은 하느님이 미리 결정해 놓은 것이 아니라 인간 자신이 스스로 선택하고 창조하는 것이다. 또한 하느님이 백성 개개인을 모두 주권자로 창조했으므로 사람마다 각각의 의가 다를 수가 있다. 그러므로 서로 다른 것들이 서로 싸우지 않고 공존하기 위해서는 천자를 선출하여 만인의 의를 하느님의 뜻으로 통합해야 된다. 이러한 통합된 의가 민중의 의가 바로 하나님의 뜻이며 이러한 민중의 의와 일치하지 않는 개인이나 천자는 하나님의 재앙을 면할 수가 없다. 이 점이 기독교 야훼와 다른 점이다. 뿔 달린 사슴, 날아다니는 새들 같은 금수와 벌나비 같은 벌레들은 수놈은 밭 갈거나 씨 뿌리지 않고 암놈은 씨를 잡거나 길쌈하다. 뭐 길쌈하지 않고 씨 뿌리지 않는 새들을 더 사랑하냐 뭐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이들 짐승 달리 노동의 의자 비명 소공의 운명론을 비난한 것 역시 마찬가지다. 사나라 천명은 없다. 오직나는 사람을 높이고 말을 지어내지 않는다. 운명은 하늘에서 내리는 것이 아니고 스스로 얻는 것이다. 또 상고하의 시서에 이르기를 운명이란 폭군이 지어낸 것이라고 했다. 묵자 상동사 천하가 다스리던 까닭이 무엇인지 살펴보면 천자가 능히 천하의 뜻을 하나로 통일할 수 있었기 때문이다. 이로써 천하가 다스려진 것이다. 그러나 천하 백성들이 모두 이로 천자와 화동했다고 하더라도 하느님을 숭상하고 화동하지 않으면 아직 재앙을 물리칠 수가 없는 것이다. 묵자 경설하 나는 나를 부린다. 내가 나를 부리지 못하면 남이 나를 물들여 부린다. 말이 어렵네요. 예. 묵자와 예수의 다른 점, 독생자도 사생아도 아니다. 묵자와 예수는 다같이 인간을 하느님의 피조물로 본다. 인간은 신의 자손이란 신성이 사라진 것이다. 이 점에서 중국의 여외 신화와 같이 천민 신관의 후직 신화는 당군 신화는 다르다. 그것은 묵자와 예수의 하느님은 다 같은 수메르인과 동이족을 포함한 수역 기마민족의 천신하강 신화 또는 천인 신관의 뿌리에서 나왔으며 묵자는 야외 신화의 영향을 받았고 예수는 야훼와 그리스 신화에서 영향을 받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묵자와 예수의 하나님은 근본적으로 다르다. 다만 500년이란 시대의 간격, 유목국가인 유대나라와 농업국가인 중국이란 문화 차이, 활동할 당시에 사회 정치적인 상황의 차이로 달리 표현됐을 뿐이다. 그런데 또 두 분의 말씀이 쌍둥이처럼 닮았다. 고 문익환 목사가 지적한 대로 묵자와 예수는 한 뿌리에서 나온 두 가지였던 것이다. 동이족의 천민신관은 하나님을 그들의 시조이며 군자이며 아버지로 생각했다. 로마인들의 신의 예수라는 외아들을 낳을 것으로 생각했으나 동이족은 사람이 모두 하느님의 아들이었던 것이다. 그러나 자연에 순응해야 하는 수렵경제로부터 자연을 극복하는 농업, 목축 등 재배경제로 발전하면서 인간과 신의 사이는 멀어지고 인간에게서 신성이 사라진 것이다. 그래서 인간은 하느님의 아들이 지위를 잃고 소외됐으며 다만 임금이나 이에 하느님은 인간에게서 멀어 초월자가.